반갑습니다. 즐거운자동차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여행을 떠나고 싶은 그런 좋은 날입니다. 네, 며칠 전에 대전에서 인테리어를 하시는 심사장님께서 유튜브를 보시고 스타렉스 삼 밴, 어, 차량 문의를 주셨습니다. 네, 원하시는 조건의 좋은 차량이 인천에 있어서 카톡으로, 어, 사진도 보내드리고, 어, 또 차 설명을 이렇게 전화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어, 차가 인천에 있는데 어떻게 하냐 해서, 어, 저희가 대신 다녀오겠다고 했더니, 어, 차를 꼭 같이 가서 보고 싶다고 하셔서 심사장님과 함께 시간을 맞춰서 인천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인천 매장에 가서 차를 보니까 차 상태가 사진으로 보는 것과 많이 달랐습니다. 외관 상태를 볼 때 전체적으로 도색이 어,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화물차이고 검은색이라서 상품화 하는 과정에서 아주 저렴한 곳에서, 어, 막칠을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칠이 날려있고 이렇게 투명이 들어가 있지 않는, 어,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심사장님과 함께, 어, 다시 대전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고 가면서 인생에 대해서 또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고, 어, 다시 차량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차가 대구에 있어서 또 심사장님과 함께, 어, 차를 보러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어, 또 내려가면서도 맛있는 점심도 사주시고 또 커피도 사주셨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차 상태가 정말, 어, 좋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내려가기, 기도하면서 내려가게 되었는데, 어, 대구 매, 매장에 도착해서 차를 점검하니까 차 엔진, 미션, 실내 상태 아주 완벽하였습니다. 처음에 생각하셨던 색상은, 어, 검은색이셨는데 검은색 매물이 많지 않아서 색상은 은색으로 하시게 되었고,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 어, 연식은 같은 이천십육 년식, 옵션은 이전 모-, 모델과 비슷한 차량이었습니다.
어, 또 가까운 매장 가까운 곳에서 카센터 가서 리프트를 띄어서 하부 누유나 부식이 있는지 확인하게 되었는데 멀리서 온 보람이 있게 아, 아주 상태가 좋았습니다. 그렇게 점검을 마치고 계약을 진행하게 되었고, 어, 심사장님은 네, 그랜드 스타렉스를 이렇게 끌고 이렇게 돌아오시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어, 스타렉스 삼 밴 차량의 뒤쪽 대로등 쪽에 단차가 있어서 공업사에 입고하여서 뭐 조정하고 또 부족했던 부분들 엔진오일 그리고 워셔액 모터, 어, 간단한 것들을 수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스타렉스 삼 밴 차량 판매하면서, 어, 아버지와 같이 좋은 분을 만나서 함께 인천도 다녀오고 대구도 다녀오면서 장시간 장거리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고 남은 생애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고 또 어떤 것을 위해 집중해서 살아야 하는지 서로 이야기하면서 귀한 것을 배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인천까지 가서 시간도 허비하고 헛걸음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이와 비슷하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내 생각과 계획, 어, 뜻하지 않게, 어, 일어나는 일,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 문제 가운데 함께 해주고 믿고 기다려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어, 계속, 어, 힘있게 살아가야 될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희 즐거운자동차 유튜브를 보시고 이렇게 전국에서 찾아주시고 비록 부족한 부분이 있음에도 전적으로 신뢰해 주시고 차량 구입을 맡겨주시는 귀한 고객분들, 고객분들 덕분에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